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13권의 첫 번째 주간의 마지막 날, 일곱 번째 날 묵상입니다. 일곱 번째 날 묵상의 주제는 함께 나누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또 우리의 가진 것들도 우리가 나만 가지고 있으면 결국 그것은 사해 바다와 같이 되죠. 그래서 배운 말씀, 받은 은혜, 가지고 있는 은혜의 축복의 열매들 함께 나누는 것이 참 중요하죠. 자, 오늘도 이제 먼저 그림을 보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달 3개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어떤 느낌을 갖고 계시는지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찾는 게 아니고 생각의 움직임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자, 저는 이 메달들을 쭉 보면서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이왕이면 금메달을 따자. 네, 이왕이면 동메달, 은메달도 다 귀하지만 이왕이면은 금메달을 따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따기 위해서는 승리해야 한다. 그리고 또 끝까지 가야 한다. 일단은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죠. 끝까지 가서 동메달을 따게 되든 은메달을 따게 되든 아니면 메달을 얻지 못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완주하는 것, 이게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믿음도 사명도 세상의 일들도 힘들거나 어려운 일 많지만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우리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그림 속의 내용물들을 찾아보는 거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우선 보이는 부분은 단순하죠. 여기에 보면은 우선 영어 글씨가 있습니다. 영어 글씨. 그 다음에는 메달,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이 있고 메달을 묶고 있는 줄, 끈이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 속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을까요? 이 메달을 보면서 보이지 않는 부분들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동, 은, 금메달에 성분이 있을 겁니다. 이 성분, 화학적인 성분 안에 들어있는 것들의 재료의 특징들이 있겠죠. 또 이 메달의 주인공이 누굴까? 네, 어떤 사람이 동메달을 메고 어떤 사람이 은메달을 메고 어떤 사람이 금메달을 멜까? 네, 그리고 이 메달의 내용은 뭔가? 뭐 때문에 이 메달을 따게 되는가? 어떤 종목인가? 네. 그 다음에 메달을 딴 사람들은 어떤 인생의 결과가 올까 하는 생각들을 적어보았습니다. 이게 다 숨겨진 것들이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자, 메달을 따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하는 걸 적어봤습니다. 메달을 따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 어떤 노력, 어떤 훈련이 필요한가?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메달을 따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죠. 자, 네 번째 코너입니다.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그림을 보고 딱 떠오르는 이야기나 사람, 성경 적어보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저는 성경 속에서 이 경주와 관계된, 메달과 관계된 내용들을 한번 쭉 적어봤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경주와 관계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당시에 헬라의 영향을 많이 받은 시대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 헬라의 그런 철학도 그렇고 또 언어도 그렇고 이 스포츠라든지 이런 부분에 특히 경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로마 그러면 또 아주 경주 엄청나죠. 네, 이런 원형 경기장 안에서의 많은 경주, 경기들이 벌어졌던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할 때도 이 경주와 비유한 말씀들이 종종 나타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 27절에 보면은 우리가 메달을 따기 위해서 경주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절제하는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죠. 디모데후서 2장에서 보면은 또 우리 사명의 자세를 운동장에서 달려가는 경주하는 사람으로 비유를 합니다. 또 빌립보서 3장 14절에도 위에서 부르신 상을 위하여 난 달려간다. 이 달려간다는 말은 경주하는 것을 말하잖아요. 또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에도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이 경주를 완주했다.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히브리서 12장 1절로 2절에도 우리도 이제 믿음의 경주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이야기를 이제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의 인생과 이 메달과의 관계를 이렇게 쭉 보면은 우선 그 다큐멘터리 찍을 때, 이 그 옛날 로마 제국 시대에 있었던 장소들, 또 헬라, 아테나 이런 데 이렇게 가보면서 당시에 그 원형 경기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둘러봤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또 때로는 메달을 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하고 피와 땀을 쏟았는지 생각을 해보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나는 이제 어떻게 이 메달을 향해서 가고 있나. 그러면서 생각나는 것이 주님 만나서 사명을 받은 이후에 정말 아직까지 쉼없이 달려온 경주의 인생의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정말 열심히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더 달려가야 되죠. 아직 완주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완주할 때까지 끝까지 달려가야 하죠. 그러면서 이제 궁금한 게, 야, 나는 어떤 메달을 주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을까? 색깔이 뭘까? 또 메달은 받을 수 있는가? 주님이 나에게 메달을 주신다면 동메달을 주실까? 은메달을 주실까? 금메달을 주실까? 받고 싶은 건 금메달인데 주님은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지 좀 궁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왕이면 잘 달려가서 금메달을 받아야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여기는 이제 과거, 현재, 미래를 상상해 보는 거죠. 그래서 상상력, 창의력을 키우는 공간입니다. 자, 먼저 이 그림을 가운데다 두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이제 이 메달을 생각하는 선수들이 앞에서 이제 출발하는 이런 장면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그림 다음의 그림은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서는 날을 한번 그려볼 것 같아요. 그래서 사명의 경주를 출발했으니까 그게 완성되는 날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거든요. 그날 다 주 앞에 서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면류관, 예비하신 메달, 상을 우리에게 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림을 그려보게 됩니다. 자, 오늘도 우리 본문 말씀, 이번 주간의 본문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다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자, 감사한 일 먼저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을 보내면서 새해 첫 주간, 한 주간을 보내면서 참 감사한 일이 무엇인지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감사한 것, 또 오늘 시작하면서 감사한 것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입니다. 본문 전체에서 긍정의 요소나 단어를 찾아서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보면 항상 긍정적 부분 또 부정적 부분이 있죠. 어려움 속에도 긍정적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람도 똑같아요. 그 사람에게 항상 단점과 장점 이 두 가지가 함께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단점만 보면 관계가 깨집니다. 그래서 단점보다는 장점, 좋은 점을 찾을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세상의 환경 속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환경이라고 해서 다 긍정만 있는 거 아니고 그 안에 또 부정적인 면도 있죠. 또 나쁜 환경이라고 해서 다 부정적인 면은 또 아닙니다. 그 속에 또 긍정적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거죠. 바로 이 부분들을 우리가 잘 찾아서 긍정적 부분과 친해지면 나쁜 환경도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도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요셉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지 않습니까? 그는 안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그 속에 있는 장점들과 친해졌어요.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해야 되고 또 자기의 가진 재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 무대로 삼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로 하여금 어려운 환경 속에서 오히려 성공하게 만들어준 거죠. 요셉이 노예로 애굽으로 팔려가지 않고 아버지 집에서 그냥 살았다면 과연 그가 그런 성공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어려운 환경에 처해졌을 때 좋은 장점들이 개발이 됐고 긍정적 부분들을 그가 사용을 하게 됐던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그를 숨겨진 재능을 개발해주고 정말 어려운 환경을 자기 성공의 발판으로 만들 수가 있었던 겁니다. 환경이 어떠냐보다는 그 속에 들어있는 긍정의 부분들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중요하죠. 자, 이 본문 속에 보면 긍정적 단어들이 나옵니다. 얻었다, 이루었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 달려간다, 앞에 있는 것, 푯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이런 것들은 딱 들어보면 참 기분 좋은 말들이잖아요. 한 주간 묵상하면서 본문 속에서 기억에 남는 것, 응용해 본 것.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다시 시작해야 된다. 그리고 다 끝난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께 붙잡힌 것. 이런 말씀들은 정말로 기억해야 될 중요한 말씀들입니다. 자, 본문의 내용을 설명해 보기. 사도 바울은 정말로 그는 아주 이 본문에 딱 맞는 사람이죠. 그는 참 일을 엄청나게 많이 하면서도 항상 교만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옆길로 새지 않고 끝까지 자기 달려갈 길을 간 사람입니다. 이런 사도가 이제 자기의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성도들에게 권고를 하는 거죠. 아직 다 이룬 게 아니고 더 달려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목표는 그리스도께 붙잡힌 그것을 향해서 가야 되고 위에서 부르신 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뒤에 것은 다 잊어버려야 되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해서 푯대가 분명해야 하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에게 붙잡혀서 가야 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암송 시간입니다. GTS 묵상은 세 가지의 목적이 있죠. 역동성, 암송, 7가지 주제 사용인데 암송 부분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기록이 돼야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자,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기 위해서 필요한 방법 4가지. 첫째는 문자 그대로, 둘째는 구조, 흐름, 셋째는 이제 이야기식으로, 네 번째는 중요한 것 한두 구절을 찾아서 한 주간 동안 계속 묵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올 한 해 동안도 많이 저장이 될 수 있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말씀이 때에 따라서 살아서 역사를 하는 것이거든요. 자, 한번 다 같이 외워보시죠. 나는 아직 얻은 것도 아니요, 얻었담도 아니요, 다 이룬 것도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잡은 줄 여기지 아니하고 한 일 곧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위에서 부르신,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본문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질문 하나 만들어 보기입니다. 전 두 개 질문을 적어봤는데요. 하나는 그리스도 예수께 붙잡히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때로는 예수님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붙잡힐 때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내가 그분에게 또 붙잡힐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기도 생활이나 말씀 묵상이나 사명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히게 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올해 내가 달려가야 할 나의 표대는 무엇인가를 한번 질문과 함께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우리의 재능개발의 기도문은 대한민국 교회 전도대상 선교사 세계 모든 나라 내가 속한 공동체, 이 공동체를 위한 기도고 그 속에서의 삶을 위한 기도입니다. 사랑의 정신, 나눔, 긍정의 눈, 협동, 겸손과 정직, 신뢰, 온유함, 용서, 약한 부분 담당해주기, 배려, 인내하기, 윈윈 정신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옆에 부분을 보시면은 이 본문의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것들을 정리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소그룹 모임 때 이 부분 나누시면 되죠. 자, 내용 정리 보면 1번은 12절 상반절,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다. 이것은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이 부분을 참 조심해야 되죠. 신앙도 사명도 영성도 인생의 삶도 마치 다 산 것처럼 다 이룬 것처럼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계속 가야 하는 거죠. 마치 다 이룬 사람처럼 다 완성한 사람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완성을 위해 더욱 앞으로 가야 하는 것이죠.
자, 12절 하반절을 보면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입니다. 이것이 뭘까요? 자, 우리가 누군가에게 붙잡혀서 살게 되거나 혹은 무엇인가에 붙잡혀서 정욕이나 도박이나 게임 중독이나 방탕함이나 마음의 병이나 탐욕 등에 붙들려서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가장 위대한 삶은 예수님께 붙잡혀 사는 일이며 말씀과 성령, 사명에 붙들려서 사는 삶입니다. 더 강하게 붙잡혀 살기 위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앞으로 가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것에 매여서는 안 됩니다. 13절, 어제의 일들, 상처나 습관이나 성공이나 실패나 이런 것들에 매여가지고 오늘 내일을 가지 못하면 안 되죠. 그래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거나 잘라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고 내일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올바른 목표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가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 바울 사도가 앞으로 달려가기 위한 표대, 목표는 첫째는 그리스도께 붙잡힌 것이요, 둘째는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상이었습니다. 이 궁극적 목표를 위해서 그가 가고자 했던 삶의 목표는 바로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묵상을 우리가 함께 하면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아직 우리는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다 완성한 게 아직 아니에요. 이만큼 했으니까 이 생각이 제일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출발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한 주간 동안 귀한 말씀 함께 나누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들 마음에 잘 새기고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또 다 이룬 사람처럼 멈추지 않고 달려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우리가 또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대한민국과 또 교회 전도 대상들, 선교사님들, 세계 모든 나라, 내가 속한 공동체, 사랑의 정신, 나눔, 긍정의 눈, 협동과 겸손과 정직, 신뢰, 온유함, 용서, 또 약한 부분 담당해주기, 배려, 인내하고 윈윈 정신 갖기를 더 성장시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모이는 곳마다 함께 하시고 예배드리는 곳에 주님 만나는 산 예배가 되게 하셔서 병든 자들은 치료받게 하시고 새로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